자, 갑니다.
지식은 그 자체로 보상.
우린 폭풍을 부리는 번개가 될 것이다.
하여튼 힐 좀 잘 주면 좋겠는데 모이라가.
아직 갈 길이 멀다. 반갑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빼! 야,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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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놀래라. 갑니다. 예, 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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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빼! 아, 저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안녕. <laughs> 안녕. 루시우 살렸죠? 자, 갑니다. 갈 준비, 갈 준비. 예. 자, 여자 목소리 들렸는데? heal pack 먹었지, heal pack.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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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야, 야. 야, heal pack, heal pack. 빼, 빼, 빼. 야, 나와봐. 야, 야. 아, 힐을 안 줘, 왜? 아, 방벽 썼잖아. 아깝게. 아. 옆에 있는데 힐 안 줘, 왜? 아. 옆에 있는데 힐 안 줬어, 그죠? 아, 밀렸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딜러들이 문제인데요? 딜러들이 1kill인데 1kill?
힐 넣어줄게, 힐 넣어줄게. 뒤로 오지 마, 뒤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씨, 앞으로 가라고, 이 병신 새끼.
아, 뭐 이러려고 보이스 오라는 거야? 왜 욕을 해?
아니, 미안. 아니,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어떻게 가? 힐이 없는데!
아, 힐 줬잖아.
힐도 없고 방벽도 없는데 어떻게 앞으로 가!
아, 굽혔잖아.
어디 못생겨가지고 그냥 욕만 하고. 역시 못생긴 애들이 성격이 안 좋아.
뒤에 자리야.
못생겼으면은 착하기라도 하든가. 야, 얘네 왜 화물 안 미냐?
몰라, 저기 자리야 던진 거 같아.
아, 말 좀 곱게 하자. 어?
그런 줄 알았지.
아, 힐이나 줘, 힐이나.
나 힐 진짜 많이 넣고 있는데. 씨.
그래, 뭐 모이라 치고는 잘 주는 거 인정. 근데 입이 더럽잖아.
아니야, 아니야. 안 더러운 줄 알았어.
얼굴도 못생기고.
아니, 뭐 알았어.
너의 다이어트 실패는 내 잘못이 아니야.
어.
야, 파라 나왔어, 파라.
자리야 개피.
얘 자리야 왜 이래 얘? 왜 이렇게 해 게임을? 진짜 던졌나? 아, 내가 잡았죠? 아, 아니네. 내가 메르시 잡은 줄 알았는데. 돌아와! 뭐해!
내게서 도망.
아, 나 방벽 없다. 방벽 빠졌어. 자, 갈 준비. 어.
하나 못 잡냐, 저거?
나도 못 잡아.
지극한 보상.
잡을 애가 없네, 파라 잡을 애가.
나 물었어.
아, 나 모이라 해야 되나?
서두르실 것 없습니다.
자, 모이라로 파라 좀 볼게, 내가.
결속에서 우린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파라 잡을 애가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파라 따면 돼?
응, 알았다.
나 오리사가 나본다, 이거.
아, 리퍼랑 겐지가 못하는 게 아닌데 파라가 너무 프리 딜이야. 이거 파라가.
어.
이게 맞노.
야, 리퍼 네가 뭐 솔저라도 해라. 파라가 너무 프리 딜이다.
이게 맞노.
알까는 빨리 하라고. 캐서 나왔다.
이게 맞노.
캐서 나왔다. 캐서 나왔어. 조용히 해! 나 집중해야 돼.
어, 존나 많네.
어어어, 뭐야, 뭐야. 야, 뭐야.
아, 잠깐만.
아, 야, 나 오리 사니까 너무 따인데.
아, 나, 의사가 나만 본다, 얘들아. 어떡하냐?
이 실량이 딸려.
힐량이 딸려.
아, 딸리지 당연히. 모이라랑 루시우인데 바보야.
봐봐. 그렇지, 맥크리야. 그래.
그래, 밀어! 밀어붙여! 맥크리 잘한다!
그래. 맥크리 잘하노.
너 신고합니다. 너 1배인 거 신고합니다. 야, 잡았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게 맞노.
야, 여자도 1배가 있구나.
아, 근데 힐 진짜 많이 넣었다.
이게 맞노.
다 내 덕인 줄 알아라.
아, 억울해.
이게 맞노.
억까야. 아, 억까야.
야, 루시우 힐 봐라.
딜러 차이, 딜러 차이.
4000이야, 4000.
아, 억까야.
야, 극혐이다. 루시우 힐 봐. 4000, 4000.
딜러 차이, 딜러 차이.
아니, 힐만 키고 댕겨도 5000 넘겠다. 루시우.
야, 왜 우리 루시한테 그래.
이게 맞노.
미안, 미안. 루시우 던지겠다.
아, 루시우 여기 없네? 야, 욕해. 그 병신 새끼.
아, 왜 욕을 해? 하여간 못생긴 애들이 욕을 잘해요.
그래?
이게 맞노.
키 작고 뚱뚱해가지고 그냥.
이게 맞노.
아, 진짜?
못생긴 아줌마.
아, 진짜로?
아줌마 힐이나 잘 줘.
이 고통을 잠재울 방법은 없는 건가?
아니, 모이라 치고는 힐 잘 주는 거는 인정해. 예, 모이라들은 힐을 잘 안 주더라고. 7800이네. 야. 그 힐 다 어디 갔냐?
우리가 걔 높아. 생각 못하네.
그 힐 다 어디 갔어?
조심하세요.
나한테 안 주고 누구 준 거야?
녀석들이 뭘 시도할지 몰라요.
그래, 살아 나오면
예. 살아남으면 안 되는데.
크리가 죽여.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난 아직
크리가 따면 되잖아.
아, 그러게.
새로운 서부에서 가장 빠른 총잡이라고.
가자. 오빠만 믿어.
이게 맞노.
오빠 먼저 가자. 와, 씨발 보여줘봐.
아니, 뭐야, 토르비욘 나왔는데?
위에 뚝딱 어떻게 해볼래?
아, 힐러 차이.
이게 아! 아, 나 힐 줘, 뭐해?
아, 뒤에 다 털렸잖아.
힐러 차이, 힐러 차이, 힐러 차이.
아, 털렸냐? 왜 털렸어?
이래.
힐러 차이, 힐러 차이.
일로와. 키리코 프롭대.
야, 퍼런곰 힐 달라고 힐!
이게 맞노.
가, 가봐. 자리야.
부탁
오, 우리 리퍼, 우리 리퍼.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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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어. 나 저 뚝딱이 해봐. 루시우!
됐어, 됐어, 됐어. 땄어, 땄어.
아니다. 안 땄잖아.
여기 메르시 하나 있다, 메르시 하나 있다.
아, 로나우드급 타라빠. 으이?
야, 리퍼. 1배 리퍼.
이거 아닌데.
그 노 그거 1배 아니야 그거?
일베, 일베 비아 발언?
아, 나 1배 안 한대.
오, 얘들아, 좋아. 좋아. 어,
저 비트, 저 쓸모없는 비트 뭐야 저거?
깜짝이.
아, 노잼. 어.
힐러 차이.
야, 이용 뭐야? 야, 이용 뭐야? 이거 실화야?
야, 1인궁.
이게 맞노.
와, 용 이 뭐냐 이거? 방금 겐지.
이게 완전 계속 이러고. 가자.
아, 나 째다가 죽었네. 아, 나 가자 이제. 야, 모여서 가. 좀만 밀면 돼 얘들아. 싸우지 말고 가자.
힐, 힐, 힐.
일단 저 아줌마가 욕만 안 하면 될 것 같아.
뭐 어딨어?
확인.
오, 자리야가 나본다. 야, 자리야가 나본다. 야, 자리야가 나본다. 이 자리야.
어.
야, 뒤에 자리야 있다? 뒤에 자리야 있어? 뒤에 자리야 있다?
확인, 확인.
뒤에 자리야 있어? 뒤에 자리야 있다?
확인, 확인! 야, 조용히 해! 확인했다고!
아, 어,
야.
메시급 타라빠. 으이.
아, 하긴 여자들은 좀 확인을 받고 싶어 하더라.
너한테 별로 안 보고 싶어.
어, 나도 너한테 너 싫어. 나도 아줌마 싫어. 야, 내 방벽 봤냐? 방벽을 살려줬다 내가.
딜러 차이.
아,
탱 차이지, 탱 차이.
아, 잘하노.
딜러 차이.
별로 잘하노.
자, 아, 힘들었네요.
딜러 차이.
어.
오.
아, 잘했네. 이거. 궁 잘 썼네. 어우, 마무리까지.